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자, 킨더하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녹화 방송으로 만나봐요. 우리 친구들 3월에 인사 멋지게 잘 하고 있죠? 그럼 선생님과 오늘 바르게 인사하는 방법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먼저 인사를 할 때는 첫 번째 우리 친구들 공수 자세를 해야 돼요. 공수는 인사 준비가 됐어요 라는 의미로 배꼽손을 두 손에 이렇게 예쁘게 배꼽 위에 올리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이 공수 하면 이렇게 인사 준비하는 거예요. 다 같이 공수. 자, 이렇게 준비됐나요? 자, 선생님이 인사하면 친구들은 인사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하면서 고개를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인사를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친구들 준비됐죠? 공수 인사, 인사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와, 친구들 이렇게 바르게 인사하는 모습은 우리 친구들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줄 거야. 그럼 선생님과 함께 배웠던 인사송과 함께 3월에 친구들과 함께 할 여러 가지 유치원과 경청 노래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해요. 내일부터는 우리 아나운서 친구가 녹화방송 속으로 들어와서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럼 인사 노래, 그리고 유치원에 가면 노래, 그리고 경청 노래 매일매일 이번 주에 배워보도록 해요.
어른들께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해. 모두 안녕, 모두 안녕. 언니, 오빠, 동생들 인사해. 모두 안녕, 모두 안녕. 어른들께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해.
모두 안녕, 모두 안녕. 언니 오빠 동생들 인사해. 모두 안녕, 모두 안녕.
유치원에 가면은 무엇 무엇이 있나요? 유치원에 가면은 무엇 무엇 있나요? 미끄럼도 있고요. 장난감도 있어요. 예쁜 친구, 착한 친구 많이 많이 있어요. 유치원에 가면은 참 신나겠구나. 유치원에 가면은 참 재밌겠구나. 유치원에 가면은 무엇 무엇이 있나요? 유치원에 가면은 무엇 무엇 있나요? 미끄럼도 있고요. 장난감도 있어요. 예쁜 친구, 착한 친구 많이 많이 있어요. 유치원에 가면은 참 신나겠구나. 유치원에 가면은 참 재밌겠구나.
두 귀를 쫑긋 두 눈을 반짝 경청합시다. 경청합시다. 딴청은 노 두 귀를 열고 눈을 봅시다. 아, 눈을 봅시다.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친구들 이야기 모두 경청하고 존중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경청이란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 딴짓하지 않고 선생님의 눈을 보며 듣는 것.
두 귀를 쫑긋 두 눈을 반짝 경청합시다. 경청합시다. 딴청은 노 두 귀를 열고 눈을 봅시다. 아, 눈을 봅시다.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친구들 이야기 모두 경청하고 존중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